뭐라고?
어?
아버지 뭐라고?
더 이뻐졌어.
누가? 누가? 나?
아, 할매.
할매.
윤희 할머니 오라고 할까? 이따.
아이고, 못 거라겨.
옆에 전화 왔대.
응.
눌러뒀다고.
응. 어, 어, 그래요.
얼굴 보러 오라고 해도 되지, 아버지.
오라 그래서 오랜만에 왔으니까.
보고 싶은 사람인데 아버지 아버지하고 동갑이라며
응.
응.
오시라고 해서,
아버지하고 동갑이라며 세수하고 옷
응.
응.
입고 있다가 가기 전에 오면 얼굴 한번 보고 할매 둘러서 이렇게 가면 돼요, 우리는.
오시라 그래서 저 감도 하나 드리고.
아이고, 몰라.
아, 알아서 해, 그치?
아유, 졸다리다리요. 난 다리 시큼도 못 들어.
음.
못 들어? 이런 날만이야, 혼자?
예?
혼자 이런 날만이야?
일어나는 게 일어나지.
비켜봐봐, 엄마가. 일어나, 이 한번 일어나봐, 혼자.
저 아버지 지갑에 넣어놓을게. 아유.
아, 그냥, 그냥 늦지 마.
왜? 누구 어떡하려고?